아린아, 인어공주. 인어공주.
어.
어?
봤어.
봤어? 인어공주 그거잖아.
아?
안다 다시.
어?
안다 다시. <laughs> 야. 아, 인어공주. 이하린. 이거 안 봐, 옷?
바꾸지 못해서 알겠어.
이하린.
나 이거 지금 신거잖아.
아니, 그럼 이거 안 할 거야? 이거 안 할 거냐고.
나 바빠 지금.
아니, 이거 안 할 거냐고, 안다 다시. 이거 인어공주.
내가 하면 돼. 주말 두 번 안 가고.
뭐야? 아, 두 밤 안 간다고 어린이집?
두 번 안 가고 또 하면 돼. 가잖아.
아니, 이거 안 입을 거냐고.
아니, 내일 아침에 입은다고.
내일 아침에 입는다고?
주말 내일 다 보낼 거야.
일로 와봐. 좀 봐봐.
뭐?
이거 옷을 봐보라고.
만지지 않아.
아, 만지지 않아요. 이거 빨리 인어공주 만져.
나 못해.
아니, 나 일로 와봐봐.
봐봐. 세탁이 올라왔지?
이거 옷 안 봐? 옷 치운다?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반바지잖아.
반바지 아니라 팔부바지야. 예뻐?
한 개를 아까 전에 했어? 아까 전에 한 개를.
그 유나 이모가 사줬어.
응? 유나?
유나 이모.
고맙습니다 해.
고맙습니다.
예쁘게 해야지.
고맙습니다.
기름이야, 기름.
큰 이모, 뭐해? 큰 이모 말해봐.
이게 엄마 우리
오빠들?